창세기는 야곱의 이야기를 삼십오 장에서 마무리 짓고 삼십육 장에서 야곱의 형 에서의 자손을 소개한 뒤에 삼십칠 장부터는 요셉의 이야기로 전환됩니다. 굴곡이 많고 파란만장했던 야곱의 삶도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제 늙었고 그의 열한 번째 아들 요셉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러나 야곱이 백사십칠 세가 되어 죽음을 앞두고 있을 때 그는 청년이 가질 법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요셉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비전이라는 말은 사전적으로 내려다 보이는 미래의 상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비전을 가진다라는 것은 무언가 바라볼 것이 있는 미래가 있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험악한 인생을 살았던 야곱은 인생이 마무리되어가는 이 시점에서 어떻게 이 비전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는 죽음을 앞두고 무엇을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야곱의 삶을 통해 알 수 있는 첫 번째 사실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어, 다양한 반응들이 나오리라 생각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우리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매력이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계획과 뜻이 없이 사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우리 앞에 일어나면 그 순간은 늘 적응되지 않고 부담스럽고 또 극심한 스트레스와 고통으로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고상한 말은 아무 의미 없이 들리고 그저 불만 가득한 말만 나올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의미 없는 삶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의 자녀의 삶을 책임지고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결코 의미가 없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인생의 의미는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질문이죠. 우리의 삶의 의미를 간략하게 요약하기엔 우리의 삶에 너무 많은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 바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삶의 의미를 떠올려 보라는 일은 너무나도 멀리 있는 다른 나라 이야기처럼 여겨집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며 그 답을 찾아가고자 애쓰셨을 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으로 살 것인가? 라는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을 것이고 나름의 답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에게 공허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내가 무언가를 이루었고 또 내가 어떤 목표에 도달한 것 같지만 그럼에도 허탈하다라는 마음을 느낀 적이 있으실 겁니다. 내 인생의 답은 여기에 있고 나는 그 답을 찾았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이나 위치에 서 있음에도 우리는 어느 순간 공허함을 느낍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답을 찾는데 급해서 질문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분명히 열심히 달려왔고 어떤 성취를 이루었음에도 그것을 왜 해야 했는지를 잃어버렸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위해 그렇게 살았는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성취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가운데 질문도 중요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달려왔는지를 잊지 말아야 흔들리지 않고 뚜렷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녹록지 않은 우리의 삶은 그런 질문을 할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나는 누군가가 되어 있고 그것이 내 삶의 의미가 아니겠는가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 고민에 빠졌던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삭의 아들 야곱입니다. 야곱의 삶은 만만치 않았습니다. 야곱은 그런 자기 자신의 삶을 비참하게 평가 내립니다. 그가 바로 앞에 섰을 때에 자기 자신을 어떻게 소개했습니까? 창세기 사십칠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은 이 자신의 삶이 험악한 삶이었다라고 요약합니다. 맞습니다. 야곱의 삶은 실제로 자신이 표현하듯이 굉장히 험악했습니다. 태 속에서부터 형 에서와 싸웠고 그 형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으며 도망쳐 나와 삼촌 라반의 집에서 죽도록 고생하며 일했지만 간사한 삼촌에게 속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수년간의 헌신에도 불구하고 도망자 신세로 삼촌의 집에서 나와야 했고 환도뼈를 다쳐 한쪽 다리는 절뚝거리게 되었습니다.
겨우 돌아왔더니 사랑했던 어머니는 이미 죽었고 젊은 날을 모두 바칠 만큼 사랑했던 아내 라헬은 막내 아들을 낳고 죽었습니다. 야곱의 자녀들을 이야기해 볼까요? 야곱의 첫째 아들 루벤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야곱의 첩을 범했습니다. 딸 디나는 이방 족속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했고 둘째와 셋째 아들 시므온과 레위는 그 복수를 위해 살인을 행했으며 넷째 아들 유다는 며느리와 동침하여 후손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사랑했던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은 자기 아들들에 의해 노예로 팔려갔고 백삼십 세가 되어서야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야곱의 삶을 우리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의 삶을 아름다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야곱의 삶은 실제로 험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이 저주스럽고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반드시 약속하신 것이 있지만 그 약속의 힘도 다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그 약속의 의미도 상실했겠죠. 그렇기에 그는 바로 앞에 섰을 때에 자신의 삶이 험악했다라고 고백합니다. 백삼십 세라는 이 야곱의 나이는 새로운 모험을 하기에는 너무 많은 나이이지만 야곱은 자손들의 생존을 위해 그리고 요셉을 만나는 것을 위해 애굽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삶은 절대 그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애굽으로 이동할 때 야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요셉을 만나는 기쁨도 있었겠지만 이방 나라 애굽에 들어가서 살아야 한다라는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상황이 마냥 즐겁지만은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야곱은 애굽에 도착해서 바로를 만났을 때 자신의 아들을 만나 기쁘다라는 말보다는 자신의 삶이 험악했다라는 것을 밝힙니다. 그러나 이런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떠올리고 신뢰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의 삶이 결코 버려진 삶이, 험악하기만 했던 삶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 사랑하는 아들 요셉과 재회한 야곱은 그곳에서 십칠 년을 더 살게 되었습니다. 백삼십 세에서 백사십칠 세, 십칠 년간의 삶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보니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애굽에 내려와 보니 자신의 가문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확신할 수 있을 만큼 이스라엘 족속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십칠 년의 삶을 통해서 야곱의 삶이 여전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있었음을 하나님은 확실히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의 삶은 의미 없는 삶이 아니었고 여전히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삶이었습니다. 노년에 애굽에 와서 애굽의 억압 속에서 고통받으며 위축되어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애굽의 그 어떠한 족속보다 번성하고 있는 자신의 족속을 보면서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확신하고 그 약속을 붙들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 어떤 의미도 없고 애굽에서 시들어 버릴 것 같은, 같은 자신의 마지막 십칠 년의 삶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의미 있게 이끌고 계셨고 여전히 자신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심을 그가 눈으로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야곱이 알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해 그 사실을 확인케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펼치고 나타내실 것입니다. 그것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드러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사용하십니다. 내가 의미 없다 여긴 순간도, 너무 고통스러워서 잊을 수 있다면 잊고 싶은 그 순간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셨으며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결코 험악했다, 이것으로 종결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굳게 붙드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평강을 누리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사람이 가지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입니다. 야곱의 삶을 통해 알 수 있는 두 번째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면 비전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야곱의, <clears throat> 야곱의 유언은 어, 자신이 죽으면 자신을 애굽에 묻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매장지로 사용하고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애굽에 오게 되었지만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며 그곳에 자신이 죽어서라도 이르기를 바란 것이죠. 야곱은 자신이 꼭 가나안 땅에 매장되지 않더라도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이 책임지실 것을 알 텐데 왜 굳이 자신을 가나안 땅에 묻어달라고 요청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발견한 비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 하나님께 약속받은 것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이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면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 야곱에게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애굽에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야곱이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애굽에 함께 내려가겠고 가나안으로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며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야곱 자신의 눈을 감기, 감겨줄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야곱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어떠한 믿음의 고백을 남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애굽에 왔을 때 이런 하나님의 약속에 붙들려서 사명을 가진 자로 능동적인 삶을 살기보다는 아들 요셉에 의한 굉장히 수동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이렇게 노쇠하고 수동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하신 이 약속은 어떻게 보면 어, 지나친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야곱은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유언을 남깁니다. 험난한 인생이었지만 그리고 그 어떠한 소망도 없는 노년의 삶이었지만 그것이 실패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야곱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통해 여전히 그 약속이 유효하다는 사실을 나타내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을 보고 죽음을 앞두고도 어떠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비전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요셉에게 자신을, 자신을 애굽이 아닌 가나안에 장사함으로 장차 돌아가야 할 비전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있음을 잊지 않도록 그렇게 유언을 남긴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자손이, 자손이 지금은 비록 애굽에 있지만 이곳에 영원히 있을 것이 아니라 애굽의 일부가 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거룩한 족속이며 그들이 거할 땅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고 또 그곳에 자신이 묻혀 있으니 다시 이 땅을 차지하라는 목적을 가지고 그 유언을 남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경륜을 바라보면서 눈을 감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죽는 순간에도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목숨이 다해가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소망했습니다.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야곱의 삶은 너무나도 고달픈 삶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거칠게 다루시는지 하나님이 원망스럽고 그 고통에 울며 밤을 지샌 날이 더 많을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의 의미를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약속도 희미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막바지에 야곱은 자신의 인생의 이유를 깨닫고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야곱의 사명은 이스라엘 자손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는 것에 있었고 애굽에서의 십칠 년의 삶을 통해 그 사실을 목격하였습니다. 인생이 비록 험악했지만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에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너무나도 확실히 보게 하신 것입니다. 야곱은 백삼십 세가 넘어서야 그 사실을 확신하며 십칠 년을 즐거이 보낼 수 있었습니다. 험악한 인생의 모든 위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비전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이 끝나가는 순간에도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죽음이 절대 허망하지 않고 죽음마저도 기대할 수 있는 것으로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힘든 삶을 견디게 하시고 완전하여질 날을 기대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중에 내 인생은 너무 쉬웠, 너무 쉬웠습니다. 슬픔도 없고 내 인생은 즐거움 뿐입니다 라고 평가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다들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고 절망하고 계획대로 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을 겪으며 고통 속에 살아왔던 적도 있을 것입니다. 인생의 난이도를 체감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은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결코 험악했다로 끝나지 않습니다. 야곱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태 속에서부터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야곱은 에서를 피해 도망가는 길에 하나님을 만났고, 다시 에서를 만나야 할 때도 하나님을 만났으며 애굽에 내려가기 전에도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그의 인생은 인간적으로 볼 때 험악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하고 계시고 심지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계심에도 우리 인생에 험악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삶의 이유와 의미를 헷갈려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어서도 회의감을 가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야곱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반드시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힘든 인생을 살았음에도 나의 삶을 하나님이 사용하셨구나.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끄셨구나. 하나님이 뜻을 이루어가는 가운데 나의 삶을 사용하셨구나 라고 반드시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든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우리가 바라볼 공통된 비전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게 될 그 하나님 나라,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 가운데 이미 임한 그 하나님 나라가 그것입니다. 야곱은 애굽에서 살다 죽었음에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바라보았듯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셔서 이 세상에서도 누리게 하신 하나님 나라, 또한 최종적으로 가게 될 하나님 나라를 통해서 험난한 우리 삶에 평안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평안은 정신적인 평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우리의 평안이며 위로임을 믿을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과 평강이, 평강을 누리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비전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며 소망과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삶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품고 사는 삶이 되어 고난을 이겨내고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해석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세 번째로 하나님은 함께 비전을 가지며, 가지고 동역하게 하십니다. 어, 야곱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비전을 가진 사람이 한 명 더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입니다. 어, 야곱은 죽을 날이 가까워오자 많은 아들 중에서 요셉을 지명하여서 요셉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자기를 가나안에 묻어줄, 묻어줄 것을 요청하죠. 많은 아들 중에 왜 요셉이었을까요? 어릴 적 애굽으로 갔던 요셉보다는 오랜 세월 그 땅에 살았던 형들이 더 잘 알 텐데 말이죠. 그런데 야곱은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도 하나님의 약속을 깨닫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알았다, 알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요셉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족속이 어느 땅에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습니까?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애굽 땅 중에서 고센 지역에 이스라엘 자손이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센 땅에 머물게 된 이유는 요셉이 그렇게 의도했기 때문입니다. 야곱과 아들들이 처음 애굽으로 왔을 때에 요셉은 형들에게 바로가 물으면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지를 알려줍니다. 바로가 야곱의 형들에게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본다면 목축하는 자라고 대답하라고 알려줍니다. 왜 목축하는 자라고 대답해야 하냐면 실제로도 그렇기도 하지만 애굽 사람들은 목축하는 사람들을 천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에 목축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따로 떨어져 살게 할 것입니다. 요셉의 의도대로 바로는 요셉의 형들에게 그 질문을 했고, 형들은 요셉이 알려준 대로 자신들은 목자이니 고센 땅에 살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바로는 그 요청대로 이스라엘 족속이 고센 땅에서 살 수 있도록 하고 자기 가축도 함께 관리하도록 합니다. 요셉의 의도대로 이스라엘 족속이 고센 땅에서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요셉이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이 고센 땅에서 따로 살 수 있도록 한 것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족속과 애굽 족속을 철저히 구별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지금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 애굽에 온 것이지 애굽과 통혼하고 애굽과 섞여 살며 그들에게 흡수되기 위해 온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족속은 숫자적, 숫자적인 번성만 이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족속으로서 민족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그, 그것을 확실히 간직한 채로 생육하고 번성해야 했고, 그 일을 위해서는 애굽 사람들과 떨어져 고센 땅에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거룩함을 위해 애굽 사람들과 구분되어야 했던 것이죠. 어, 고센 땅은 애굽 북쪽에 있는 땅으로 나일강의 삼각주가 있는 아주 기름진 땅입니다. 이 땅에서 이스라엘 족속은 함께 모여 살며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요셉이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알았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야곱은 요셉이 이렇게 일해 나가는 모습을 보며 아마 확신했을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있는 아들이구나. 그 일을 이루어 나가고 있구나. 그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함께 비전을 가지고 동역하는 그 요셉을 불러 자신이 죽으면 가나안 땅에 묻어주기를 부탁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약속대로 아버지의 비전을 함께 가지고 가나안 땅에 가서 야곱을 묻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삶의 이유를, 그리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그리고 자신의 삶을 통해 일을 이루어 가셨던 하나님을 확신하고 비전을 가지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요셉도 자신의 유고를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이장해 주길 바라는 그 비전을 가지고 눈을 감았고, 비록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으로 인해 이 비전이 잠시 잊혀진 듯 했으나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졌고, 모세는 출애굽할 때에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런 비전이 있습니다.
어, 야곱과 요셉은 가나안을 비전으로 바라보며 눈을 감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나안, 하나님 나라인 천국을 비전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최종적으로 가야 할 곳은 정해졌습니다. 그곳을 이미 허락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약속의 땅이 아니지만 고센에 살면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했던 이스라엘 족속처럼 오늘날 우리는 각자의 고센에서 생육하고 번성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각자의 고센이 있습니다. 그 고센에서 우리는 때론 다른 의미들에 의해 삶의 이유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완전하지 않은 그 고센에서 살아가기에 힘든 일을 겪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사실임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고센 땅이 이스라엘 족속이 머물도록 구별된 땅이었고 요셉에 의해 그 땅에 살게 되었음에도 그들이 비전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할 땅은 가나안이었듯이 오늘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 가운데 거룩한 교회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우리는 최종적으로 천국의 천상교회의 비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고센 땅이 왕이 머무르는 수도가 아니었고 나중에 건축될 람세처럼 화려한 도시는 아니었지만 이스라엘 족속의 정체성을 가지고 생육하고 번성하기에 부족함이 없었듯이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능력을 우리에게 베푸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하며 함께 꿈꾸며 교회로 모이게 하셔서 계속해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이유를 몰라서 또 고난의 이유를 몰라서 우리의 인생을 험악하다고 평가 내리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깨달을 때 내가 왜 이곳에 살고 있으며 내가 왜 이런 일들을 겪었으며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반드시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히실 때에 아픔과 고통과 어려움도 함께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은 결코 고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동역의 관계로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야곱, 요셉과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공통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주시고 교회로 불러 모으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와 여호수아와 수많은 선지자들의 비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고 이제 우리도 그 비전을 이어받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형태로 살아가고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가지만 같은 비전을 가진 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이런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가장 극심한 고통을 당하셨지만 예수님의 삶은 험악하기만 했고 실패로 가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의미 없는 삶도 아니었고 의미 없는 고통도 아니었고 의미 없는 죽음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시고 우리가 영원한 비전을 사모하게 하시려고 당하신 일이었기 때문에 모진 고난과 역경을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행복한 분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고 우리에게 비전을 품게 하셨으며 함께 동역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예배하며 하나님이 교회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함께 감당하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교회를 통해 함께하는 것에 대한 기쁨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지경을 넓혀나가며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책임지고 이끌고 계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삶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깨닫게 된 그 야곱과 같이 우리 삶에도 반드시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비전을 품고 함께 동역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은혜를 날 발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